내용은 이 IR 협의회에 나와 있는 IRTV가 있어요. 이거 통해서 공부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이게 제가 말씀드린 건 다 정석을 말씀드리는 건데, 이런 방법이 아니라 뭐 차트가 어떻고 뭐 캔들 어떻고 뭐 이런 거는 트레이더들이 하는 건데, 트레이더로 돈을 번 사람은 있다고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 제가 15년 동안 제가 제 눈으로 확인한 트레이더 중에서 돈 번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이게 전부 다 저는 정석으로 이제 투자를 해왔던 사람인데, 정석 투자는 이런 그 기업 자체를 공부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가장 좋으니까 이걸 보시고, 그 다음에 IR 일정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은 쭉 보시면은 어떤 기업이 언제 IR을 하는지가 쭉 나와 있어요. 이게 이거는 아이고 잘 안 보이네 이거. 그래서 이쪽 보시면은 오늘이 그 7월 10일이잖아요. 그러면 다음 주에 할 수 있는 기업들이 쭉 나와 있단 말이에요. 이게 보시면은 IPO, IR 있고 온라인에서 하고 있고 이게 쭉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이걸 보면서 만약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기업이 만약 유비벨록스라는 기업이 관심 있다고 가정해봐요. 그러면은 이 회사한테 전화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 7월 14일 날 IR이 서울 소재 어디서 한다고 하는데 저도 참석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공손하게 물어봐요. 그렇게 뻥치지 마시고 나는 어마어마한 자산가인데 그냥 여러분 다 알아요, 그게. 그리고 IR 담당 한두 번 해본 사람들도 아니고 솔직히 얘기하는 게 더 정확해요. 그냥 저 대학생인데 기업 공부를 하기 위해서 IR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저도 참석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얘기하면은 그쪽에서도 자기 기업을 숨기려면 IR 할 리가 없죠. 자기 기업을 좀 설명하기 위해서 IR을 하는 경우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대학생인 거를 밝히고 하더라도 충분히 뭐 가능만 하다면 오시라 그럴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거는 이제 지금 갑자기 코로나가 이제 확산이 돼가지고 지금 이렇게 오프라인에서 하는 게 좀 많이 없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 좀 5월달 거 정도까지 보더라도 보면은 이렇게 많은 기업들이 IR을 하고 있어요, 이거. 근데 하다 보면은 어디서 하는지 이게 쭉 나와 있으니까 <clears throat> 한번 확인하시고, 특히 IPO 하는 기업들은 반드시 두 번 하게 돼 있어요, 이게. IPO 하는 기업들은. 그래서 한국증권거래소 한 번 하고 호텔에서 한 번 하고 두 번 하는데, 호텔에서 하는 거는 기관 투자자를 대상으로 하는 거고, 한국증권거래소에서 하는 거는 여러분도 다 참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제가 말씀드렸죠. 이제 월요일 당장 공모주 투자 하시라고. 그리고 월요일 날 공모주 투자하는 기업 중에서 최대한 이제 아주 큰 기업들은 그런 거 안 하는데, 보통 중소기업들은 IR을 다 합니다, 그거를.
아니, 하니까 거의 이제 한국증권거래소가 그 여의도에 있거든요. 그때 오후 4시에 보통 하니까 혼자 가면 뻘쭘하면은 친한 친구 있을 거 아니에요. 친구 손잡고 아니면 여기 멘토링 예분 중에서 지역이 같은 지역이면 이제 그분들하고 이제 만나서 한번 IR을 가보세요. 가서 열심히 듣고 30분에서 1시간 정도 이제 거기 IR을 하거든요. 잘 듣고 그 다음에 Q&A가 있어요. 이게 Q&A 할 때 Q&A를 질문 한번 해보세요. 하시는데 그러면 질문을 할 때 이 회사 뭐 하는 회사야 이렇게 물어보면은 성진하죠, 이게. 그러니까 미리 어떤 기업을 한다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IPO 하는 기업이면은 투자 설명서 500페이지 되는 거를 한번 꼼꼼히 읽어보시고 물어볼 내용을 프린트 해가지고 색칠을 해가지고 질문지를 작성해요. 그러고 난 다음에 다른 분들이 질문하는 거는 빼버리고 내가 물어볼 부분이 있으면은 손 들고 질문하세요. 아시겠죠?
예.
그리고 얘 해놓고 안 갈 거예요, 보면은. <laughs> 내가 믿을 수가 없어요.
과제로 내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예, 예, 다음 달 우리 멘토님께서 한번 해서 이 불성실한 사람 잘라버리든지. <laughs> 여기 들어오는 것도 쉽게 들어오는 거 아니잖아요. 여기. 경쟁률 꽤 높았죠, 여기.
이것도 면접 보고 들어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몇 대 1이야? 한 10대 1 넘어가나요?
<laughs> 그 정도.
그 정도는 안 돼요?
예.
예.
그래도 선별된, 선별된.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처럼 이제 경쟁 뚫고 들어오신 분이라면은 한번 해볼만 할 거예요. 여기. 그래서 질문하시라는 거예요. 여기. 하고 난 다음에 다 끝나잖아요. 끝나면은 딱 돌아오지 마시고 다다닥 앞으로 가요. 앞으로 가가지고 IR 담당자한테 명함을 달라 그러세요. 아시겠죠?
네.
달라고 한 다음에 또 공손하게 이번 IR 강의 있게 잘 들었다. 기업 이해하는데 매우 큰 도움이 되었고 이 기업에 대해 나는 관심이 굉장히 많은데 다음 분기 실적 발표되고 난 다음에 한번 전화를 드리고 한번 찾아가도 되겠습니까? 라고 물어보세요. 아시겠죠?
아.
그러면은 우리 기업 좋다고 얘기하는 사람한테 오지 말라 할 턱이 없겠죠, 이게. 근데 여러분 명의 없잖아요.
네.
명의 없으니까 그 IR 담당자한테 받은 그 명함을 있는 전화를 지금 제가 전화 한번 놓겠으면 전화 한번 하세요. 하고 끊고 제가 이 전화로 하겠습니다 하고 최대한 눈동자를 찍어놔요. 왜냐하면은 그 IR 담당자 입장에서도 뭐 깡패 새끼 없는지 어떻게 알아요, 이게. 불량배가 올 수도 모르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핸섬한 두 분이 오시는 거로 알게끔 해서 눈도장 찍고 이제 공손하게 하고 이제 돌아가시는 거예요. 그러고 한 다음에 언제 전화를 하냐면은 한 달 뒤에 전화를 하시는 거예요. 한 달 뒤. 이게 한 달쯤 됐잖아요, 이게. 이때 전화를 하는 거예요.
한 달 뒤에 가는 이유가 있나요?
한 달도 좋고 두 달도 좋고 석 달도 좋은데, 한 달, 두 달, 석 달을 하는 이유는 기관 투자자들도 공부를 해요. 75%는 기관 투자자고 25%가 개인인데, 기관 투자자는 의무 보유 확약을 하는 기간이 한 달, 두 달, 석 달이에요, 보통. 그래서 그 주가가 상장되고 난 다음에 한 달 뒤가 되면은 기관 투자자들이 왕창 팔고, 두 달 지나면 또 왕창 팔고, 석 달 왕창 팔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상장한 지 한 달 보호 예수를 자발적으로 한 사람들은 자기 보호 예수 기간이 딱 끝나는 시점이 되면은 그래도 수익이 약 100% 이상 났으면은 판단 말이에요, 이게. 그때 주가가 좀 빠지거든요, 이게. 근데 빠졌을 때 계속 빠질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어요, 이게. 그럼 이 기업도 보면은 한번 볼까요? 5월 11일 날 상장했잖아요. 그때 이제 그 외국인들 많이 팔았네요. 한 달 지난 시점이 6월 11일이잖아요. 지금 6월 11일. 이거 갑자기 많이 팔았죠. 20만 주가 팔았잖아요. 그 전에까지 안 팔았는데. 그러면은 7월 11일에는 또 팔겠죠, 이제. 아직 7월 11일. 그러니까 보통 이게 막 정확한 건 아닌데 보호예수를 몇 프로 했는지를 따라서 이제 달라지는데 이것도 이해가 좀 잘 안 될 거예요. 이거 또 해보셔야 되거든. <laughs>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제가 드는 거는 한 달, 두 달, 석 달 아니면은 다음 분기 끝나고 전화를 드렸을 때 그것도 공사 전화해가지고 전화할 때 9시에서 9시 30분 사이엔 전화하지 마시고 그때 그 주가 빠지면은 그 일반 개미들이 항의 전화 많이 하거든요. 이게. 주가 관리 뭐 이따위를 하냐고 이제 막 이제 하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사람으로 취급받을 수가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이제 9시부터 3시 30분까지는 주담이라 그래요. 그냥 IR 담당자가 원칙적인 말인데
신경이 예민해지셨지.
신경이 예민해져 있으니까 이제 한 4시 정도에 딱 전화해가지고 아, 지난 그 한국증권거래소에서 IR 할 때 참석했었던 대학생 누구누구누구다라고 얘기하세요. 그러면 대학생 중에서 참석한 사람 여러분밖에 없을 거예요, 아마. 그죠?
네.
그런 분밖에 없기 때문에 기억할 거예요. 그럼 아, 그때 오셨던 학생분이시군요 하면, 예, 제가 그 아버지한테 돈을 좀 빌려갖고 이번에 그 SKIE 테크놀로지를 샀는데 주가가 지금 그 14만 원으로 폭락해서 지금 학교를 그만둬야 될지 모르겠다고 그때는 뻥을 치는 거야, 이제. 불쌍하게 보여야 되니까, 이게. 그러니까 제가 그냥 시초가에 들어가가지고 손실률이 마이너스 50%인데 정말 괴로운데 한번 회사에 좀 방문해서 얘기 좀 들어보고 싶은데 가능할까 이렇게 하면은 보통은 이제 가능하다 할 거예요, 이게. 그런데 이제 IR 할 때 한 팀만 받는 경우도 있고 몇 명 모아서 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게. 왜냐하면 회사 담당, IR 담당자도 매일 할 수는 없잖아요, 이게. 그래서 자기 회사는 2주에 한 번씩 한다든지 뭐 한 달에 한 번 하는 경우도 있고, 이제 어떤 분들은 그냥 시간 되실 때 오시라고 하신 분도 있어요, 이게. 그러면은 막 두 분이 간다면은 두 분이 이제 두 분 중에 한 분이 아빠 차를 빌려준 거예요, 이게. 그래서 같이 이제 가는 거죠. 가가지고 약속을 정하고 난 다음에 그 회사에 가가지고 이제 그 앞에 경비하신 분들이 어떻게 오셨냐 그러면 그 IR 담당자 누구누구 대리님 만나러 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들어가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차시키고 밑에 전화를 해가지고 지난번에 그 한국거래소에서 IR 때 만났던 누구누구인데 이번에 왔습니다. 그러면은 안내를 할 거예요. 그때 가면서 회사를 보는 거예요, 이제. 회사 그 창고라든지 이런 거 한번. 근데 어차피 회의실에 가는 거니까 많이 볼 수는 없어요. 볼 수는 없지만 이제 어떤 경우는 가보면은 막 시끌벅적한 게 있어요. 그럼 오늘 뭐 무슨 일이 있어요? 물어보면, 아, 오늘 신규 직원들 채용합니다. 그렇게 해요. 아, 뭐, 아, 어떤 직원을 채용합니까? 그러면 그래서 힌트를 얻는 거예요, 이제. 아, 이번에 중국에 진출하기 위해서 중국 전문가 몇 명 좀 뽑고 있어요. 그런 거예요. 그러면, 아, 이 회사 지금 중국에 지금 진출하고 있는 거 준비하고 있구나를 이제 아는 거죠. 그렇게 하면서 이제 한번 쭉 둘러보면서 얘기를 하면서 이제 첫 번째 얘기 들었던 거 있잖아요. IPY 때 들었던 얘기하고 석 달 뒤, 넉 달 뒤, 5달 뒤에 이 회사에 업데이트된 내용을 이제 공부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서 다시 한번 너무너무 오늘 설명 잘 해줘서 감사하고 시간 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하고 인사를 꾸벅하고 폴더블 인사 있잖아요. 90도 이렇게 인사할 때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냥 잘 들었어, 잘 들었어. 이렇게 하면은 또 안 불러주니까 그냥 폴더블 인사를 하고 그 석 달 뒤, 넉 달 뒤 방문하겠다고 하면서 그러면서 한 기업을 coverage 해 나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한 기업을 그런 식으로 한 3년을 이제 모니터링 하잖아요. 그럼 주가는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지만 우리가 그걸 통해서 이게 왜 이렇게 되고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를 안다면은 이게 이렇게 되는 게 잘못됐다는 걸 안다면은 물량을 담을 수가 있고 이렇게 올라가지만 이게 잘못된 걸 우리가 알고 있다면은 물량을 털고 안 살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걸 하기 위해서는 이제 기업을 coverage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대학생들이니까 이게 가능한데 직장인들이라면은 이걸 가능하겠냐 이거죠. 그래서 보통은 자기가 coverage 하는 기업들 한 3개 이내로 잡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한 3개 정도 기업만 가갖고 그거는 매 분기 끝나고 한 번씩 가는 거예요. 휴가 내고.
그래서 1년에 4번만 딱 갔다 오잖아요. 그러면은 이 기업이 대충 어떻게 돌아가는지 다 알아요. 이게. 뭐가 지금 문제고 뭘 준비했다가 delay 됐고 뭘 준비했는데 기대하고 있는데 안 되고 있는지를 다 알고 이번 주가 빠졌던 이유가 왜 빠졌는지를 남한테 설명할 정도가 돼버려요. 이게. 이런 기업들을 한 두세 개, 세네 개를 갖고 있으면서 그게 점점점 늘어나면서 10년이 딱 지나잖아요. 그러면 그런 기업이 한 50개 되잖아요. 그럼 여러분 전문가의 얘기 들을 수 있을 거예요. 이게. 이런 식으로 이제 기업을 분석해 나가는 게 정석이에요. 그러면 이게 첫걸음이 대학생 때니까 이걸 해 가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당장 여러분은 지금 큰 돈을 벌어야 되는 게 아니라 기업 공부가 우선인데 이 기업 공부를 하려면 이런 식으로 밟아가는 게 맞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지금 1시간 제가 이제 설명해주고 1시간 동안 이제 여러분이 분석한 정보 코멘트 해달라고 얘기를 들었는데 여러분들이 아마 분석했던 것들의 자료 출처는 아마 뉴스 검색이 대부분일 거예요. 조금 더 들어가면 이제 전자공시 봤었을 거고, 근데 이 정도 갖고는 경쟁력이 없어요, 이게. 그러니까 경쟁력이라는 거는 다른 투자자들보다 여러분이 더 뛰어난 부분이 뭐가 있는지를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을 좀 보셔야 되는데, 그리고 또 하나 더 팁을 말씀드리면은 애널리스트들 리포트 여러분 굉장히 많이 신뢰를 하시잖아요, 그죠? 그리고 각종 유튜브에 나온 애널리스트는 뭔가 많이 알고 있을 것 같고 그러는데, 사실은 제가 이제 투자를 좀 해보면서 느꼈던 건 뭐냐면은 애널리스트는 한글로 말하면 분석가잖아요. 그죠? 근데 제가 본 애널리스트는 대부분이 기자예요.
기자.
기자.
음.
그러니까 애널리스트가 어떤 리포트를 나오고 컨센서스를 발표하고 예상 실적을 얘기하잖아요. 그 예상 실적은 대부분 그 기업이 불러준 숫자예요, 이게. 그러니까 회사마다 경영 계획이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경영 계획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 여러분들 지금 대학생 되기 전에는 이제 고3이었잖아요. 고3이면 목표했던 기업들이 있을 거잖아요. 아, 목표한 대학들이 있을 거잖아요. 나는 어느 대학에 목표를 했다. 그럼 이게 컨센서스예요, 이게. 근데 그걸 애널리스트는 그대로 받아서 쓰는 건데, 여러분들이 생각했었던 그 대학을 진학한 사람들이 사실 많이 없겠죠, 그죠? 그것은 이제 믿거나 말거나인데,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리포트를 상당히 이제 오래된 기업들을 리포트를 볼 때는 5년 전, 10년 전 걸 보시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그때 얘기했던 거와 실제가 어떻게 했는지 비교를 해보는 게 계속. 그래서 애널리스트 리포트라는 거는 사실 애널리스트가 분석한 거일 확률도 있지만 상당 부분이 대부분 기업에서 불러준 숫자이고, 기업에 불러준 숫자가 진짜 현실화 됐는지 안 됐는지는 지금 현 시점에서 보면 다 답은 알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최근 리포트만 보지 마시고 3년 전 걸 보고 3년 전에 실적 추정치와 실제 나왔던 예상치와 실제치를 비교해가지고 얼마나 회사가 이제 좀 과도하게 낙관적이었는지 아니면 과소했는지를 이제 보는 거예요, 그럼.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투자를 해 나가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기업들이 있으니까 이런 걸 보셔야 되는데, 또 이거 보실 때도 중요한 거는 저는 지금까지 계속 기업만 얘기했잖아요. 기업만 얘기했는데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은 trade-off 관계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하루 8시간을 주식 투자에 공부한다면은 8시간 내를 어떻게 배분해야 될지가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 시간을 경제 분석, 시황 분석했을 것인지 아니면 저처럼 기업 자체를 분석할지가 매우 중요한데, 여러분들은 제가 조언 드리는 거는 절대로 시황 분석이나 경제 분석, 그리고 앞으로 지수가 4천 가는지 5천 가는지 2천 가는지 1,000 가는지 이래 관심 갖지 마시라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SKIE 테크놀로지의 경영진이라면은 만약에 내년에 시장이 폭락한다고 그 전망을 어떤 사람이 했고 그게 사실이라면은 이 회사 접겠냐고요, 이거를. 그럴 리가 없잖아요, 이게. 반대로 여러분들이 이 SKIE 테크놀로지의 경영진인데 내년에 지수가 5천 간다고 그러면은 갑자기 설비 투자를 왕창 하겠냐고요. 실제 기업이라는 거는 그 기업은 자기의 실적을 갖고 얘기를 하는 거지, 이 실적의 어떤 실적을 갖고 여의도에서 어떻게 평가하는지에 따라서 경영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정통한 기업이 많으면 많을수록 여러분들은 그 실력자가 되는 거고, 그리고 제가 한 5년, 10년 공부하다 보니까 그 시황 분석이라든지 경제 분석 이런 거를 많이 해도 사이즈가 나요, 이게. 그런데 기업 공부를 많이 해놓잖아요. 그러면은 어떤 기업 얘기하면은 예전에 공부해 놓았던 게 있고 탐방한 적이기 때문에 아, 그 기업 하면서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이게. 근데 그런 기업들이 많아야지 여러분들이 나중에 먹고 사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된다는 거고요. 만약 이렇게 기업 제대로 한번 공부해 놓으면은 이 공부했던 기업이 갑자기 5년 사이에 급변하기 확률이 되게 적거든요, 이게. 그래서 시장이 폭락했을 때 주워 담을 수 있는 많은 이제 선택자를 갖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공부를 좀 했으면 좋겠다는 거고요. 제가 이거부터 해서 이제 얘기 쭉 하려고 그랬는데 벌써 1시간 정도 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일단 여기서 한 좀 쉬었다가 5분 쉬었다 하는데 여기까지 뭐 혹시 질문 있어요?
5분.
이거를 말씀해 주신 거를 하나하나 다 해보고 나와야지 질문이 생길 것 같아요.
그래요? 아니, 줌으로 하신 분들 중에 질문 나온 거 있나요?
질문을.
지금 너 혹시 저기 그러면 종료하고
이거 녹화를 종료할까요, 그러면?
종로, 아, 이거 주문 안 하면 이거는 안 켜지는 거죠?
저걸 줌을 해가지고 얼굴 보면서 좀 해야겠는데 그러면?
네.
아, 그러면은 요거는 꺼시고.
네.
예.